안녕하십니까. 박물관에서 부동산 공법을 강의하는 최성진입니다. 자, 오늘은 육십칠 번 내용입니다. 도로의 지정 폐지 변경입니다. 자, 도로를 지정하고 폐지하고 변경할 때, 이런 행위들을 할 때는요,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야 돼요. 근데 지정이 급해요? 폐지 변경이 급해요? <clears throat> 지정이 급한 거죠? 급한 건 지정이잖아요. 폐지나 변경은 급할 게 없으니까요. 반드시 꼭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야 됩니다. 폐지나 변경은 급할 게 없으니까 반드시 필수적으로 꼭 있는 도로를 폐지하고 변경하니까 동의를 받는다. 꼭 기억하세요. 그런데 <clears throat> 도로를 지정할 때는요, 원칙적으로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다만 자, 지역 주민이 장기간 사실상 통로를 쓰고 있어요. 오랫동안 사실상 통로, 우리가 일명 이야기하는 개구멍이에요. 개구멍을 쓰고 있어요. 또 해외에 거주하는 등 동의받기가 곤란하더랍니다. 해외 거주해서. 이렇게 사실상 곤란할 때는요, 지역 주민이 장기간 사실상 통로를 쓰고 있고 지자체장이 인정하더라. 시장님이 인정하더란 거예요. 또는 해외 거주하는 등 동의받기가 곤란하더라. 사실상 곤란할 때는요, 동의가 필요 없어요. 심의 거쳐서 도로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심의 거쳐서. 뭐도 없이, 동의 없이. 왜? 동의받기가 곤란하니까. 자, 그러면 볼까요? 지정은 원칙 동의, 예외 동의 없이 심의 거쳐서 지정할 수 있다. 그러나 폐지나 변경은요, 반드시 필수적 동의다. 이때 심의 거쳐서 도로를 지정하는 것은 사실상 곤란할 때다. 그럼 시험 문제가요, 사실상 곤란할 때는 동의 없이 심의 거쳐서 도로를 폐지할 수 있다. 사실상 곤란 쓰고 이렇게 폐지할 수 있어요. 그 폐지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반드시 동의. 이 문제는요, 다른 거 읽을 필요가 없어요. 마지막에 폐지나 변경이면 반드시 이해관계인의 동의. 그냥 뭐만 나오면요, 지정만 나오면요, 원칙 동의, 예외, 심의 거쳐서 동의 없이 지정할 수 있다. 그 사유는 사실상 곤란할 때. 이렇게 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사실상 곤란 쓰고 지정을 써야 하는데 폐지 변경 써버리면, 이렇게 써버리면 반드시 동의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그러니까 지정과 폐지 변경을 반드시 구별해서 읽어주셔야 돼요. 폐지 변경은 반드시 이해관계인의 동의를 받아야 된다. 화이팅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수고하셨습니다.